자, 제이 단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단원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열왕기 하에 나타나는 네 가지 본문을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단원의 첫 번째 제오 과, 그리고 어, 네, 제오 과의 내용은 엘리야를 뒤이어서 나타났던 선지자인 엘리사 선지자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본문은 열왕기하 오 장으로 잡아보았습니다. 흔히 우리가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많이 또 공과로 가르쳤던 나아만 장군, 그 문둥병이 걸렸다가 나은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아만의 나병을 고치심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열방의 신보다 크신 참 신임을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나아만은요, 아람 제국의 장군이었습니다. 이 아람이라는 나라는 북왕국 이스라엘 바로 위에 있었던 그런 제국입니다. 강대한 제국이었고요. 그래서 이 북왕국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괴롭혔던 그런 이방 나라이기도 했지요. 그런데 그런 이방 나라의 장군이었던 나아만이 몸에 나병이 들게 되었고요. 그래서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소녀의 이야기를 듣고 북왕국의 선지자인 엘리사를 찾아오게 되었지요. 그래서 요단강물에 내려가서 일곱 번을 씻어라 라는 명령에 처음에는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지만 내려가서 순종을 하고 요단강물에 씻게 됐을 때 그의 몸의 병이 깨끗하게 고침받게 된 그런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 스토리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물론 요단강물에 더 능력이 있다 이런 게 아니겠지요. 자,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고쳐주시는 분은, 치료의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시다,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라는 것이 핵심적인 내용이 될 텐데요. 그러므로 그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겠지요. 근데 거기 이 첫 번째로부터 나오게 되는, 이제 따라 나오게 되는 또 한 가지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바로 이스라엘의 요단강과 또 아람 제국의 강을 서로 비교를 함으로써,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아람 제국을 비교하는 거죠. 이스라엘은 언약 백성이고요. 아람 제국은 언약 백성이 아닌 이방 백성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북왕국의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있지 못해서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어 말씀하시는 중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서 하나님께서는요, 주님의 나라의 확장을 또 보여주시는 거예요. 바로 이방 나라의 장군이었던 나아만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경험하면서 하나님만이 참 신이신 것을 고백하게 되었다는 거지요.
하나님은 열방 가운데서도 왕이십니다. 때로는 언약 백성들이 헤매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고, 그렇죠? 주님께 더 돌아가야 되기도 하고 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들이 늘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무너지시거나 실패하시는 분이 아니시지요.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있고요. 하나님은 열방 가운데, 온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라는 사실을 이번 과에서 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적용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지 못할 것 같은 사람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을 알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을 우리는 감사해야 할 것이고요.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이 아람 제국의 왕이었던 나아만 장군과 같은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알릴 수 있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육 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열왕기하 십칠 장의 본문을 선택해 보았습니다. 자, 열왕기하 십칠 장의 이야기는요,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해서 나라가 없어지게 된 그런 사건을 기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요, 어, 솔로몬 다음 때에 가서 이스라엘 나라가 남왕국과 북왕국으로 분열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북왕국은 이스라엘이고요, 남왕국은 유다가 되겠죠. 남왕국 유다는 다윗의 후손의 가문, 그러니까 유다 가문, 다윗 왕가가 계속 다스렸던 남쪽 왕국, 예루살렘이 수도였던 왕국이지 않습니까? 근데 북왕국은 나머지 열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특히 요셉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이어져 나갔던 북왕국입니다. 자, 이 남북 왕국 중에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합니다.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요. 어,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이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멸망한다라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상세하게 나타나고, 어, 있습니다. 자, 사실 우리 바로 그 앞에 있는 이제 문맥을 쭉 읽어보게 되면 북왕국 이스라엘이 왕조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던 걸 알 수가 있어요. 남왕국은 다윗 가문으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쭉 갔는데요. 북왕국은 계속해서 바뀝니다. 맨 처음에 여로보암 가문이 있었죠. 그 다음에 여러, 여러 이제 가문들이 나타나게 돼요. 아합이 속했던 오므리 왕조가 있었는데 거기도 멸망됐고, 예후 왕조가 나오는데 멸망됐고요. 그리고 예후 왕조 이후에는요, 므나헴, 베가, 매우 짧은 왕조들이 계속해서 막 바뀌다가 결국에는 이제 급속히 쇠락을 해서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을 하게 된 거죠. 자, 멸망의 핵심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그 핵심을 왜 멸망하게 됐는지에 대한 이유를 열왕기하 십칠 장이 아주 자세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뭐 본문 읽어보시면요, 너무 자세하게 반복하게, 반복해서 나오기 때문에 뭐 놓칠 수가 없을 그런 정도인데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율법을 순종하지 않았고 이방의 우상들을 섬겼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북왕국을 심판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주인이시고요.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의로운 심판을 내리시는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번 과를 통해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고, 그 의로우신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 학생들에게 알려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잖아요. 근데 그것은 심판 자체를 없애신 것은 아니에요. 심판이 우리에게 내려와야 되는데 그 심판이 대신 예수님께로 간 거지요. 심판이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심판이 예수님께로 갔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용서와 회복의 은혜가 주어지게 된 것이지 심판 자체가 없어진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기억하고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알게 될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반드시 살아야 한다는 사실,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우리 학생들에게 전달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원 세 번째 과는 열왕기하 십구 장에 나오는 히스기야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북왕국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열왕기하 십칠 장에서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했다라고 본문이 소개를 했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북왕국은 없어졌고요. 남왕국 유다만 남은 겁니다. 그래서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하기까지 여러 왕들이 계속 이제 이어지게 되는데요. 특별히 선한 왕들 몇 명이 있어요. 그 중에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왕 중 한 명이 바로 히스기야 왕이 되겠지요. 자, 이 앗수르 제국이요, 칠백이십이 년에 북왕국을 멸망을 시켰지 않았습니까? 그리고서 북왕국만 멸망시킨 게 아니라 이제 남왕국 유다까지도 멸망을 시키려고 준비해서 이제 다시 쳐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약 이십여 년 정도가 흐른 다음에 남왕국 유다를 침공한 앗수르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구 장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조가 되는 거예요. 북왕국의 왕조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래가지고 결국 심판받아 멸망을 한 거거든요. 자, 그러면 북왕국은 그렇게 끝났는데 남왕국은 도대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이 부분이 오늘 우리가 십구 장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지요. 자, 그래서 이 앗수르가 쳐들어와 가지고요, 어, 히스기야와 또 그가 다스리고 있었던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이죠. 어, 계속 뭐라고 얘기했냐 하면은, 어, 열방의 다른 나라의 모든 신들이 내 손에서, 앗수르의 손에서 자기 나라를 건져내지 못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도대체 누구길래 어, 내 손에서 구원할 수 있단 말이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날 섬겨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여러분, 그때 히스기야의 반응이 무엇이었을까요? 히스기야 왕의 반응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요, 이사야 선지자에게 사람을 보내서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했고요. 또 히스기야 왕 자신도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만이 열방의 참 신이신 것을 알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이 드러나시기 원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기 원하고 하나님만 섬기기 원한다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나아갔던 히스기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자, 그래서요, 어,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셔요. 아, 보내셔서 하룻밤 사이에 십팔만 오천 명이나 되었던 그 앗수르의 대군을 주님께서 물리쳐 주시는 그런 위대한 기적적인 승리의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이지요. 자, 적용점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어려움이 닥쳤을 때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의 신앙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히스기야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이루어내는 하나님의 사명자가 가지는 신앙의 모습이다라는 거지요. 북왕국의 왕들과 매우 대조되는 히스기야의 정말 건강하고 복된 신앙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런 어려움 가운데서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자라는 신앙을 우리 학생들에게 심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의 마지막 장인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번 단원의 두 번째 과였던 십칠 장, 열왕기하 십칠 장에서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했다라는 내용을 보았지요. 네 번째 과인 열왕기하 이십오 장에는요, 남왕국 유다가 멸망하는 사건이 기술됩니다. 주전, 주전 오백팔십육 년이죠. 자, 이번에는 바벨론 제국 느부갓네살 왕이 침공을 해와서요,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고 성전까지 다 무너뜨리고 불태우고요. 그래서 다윗의 나라가 역사적인 시점, 역사적인 흐름에서 보자면 이 다윗의 나라가 멸망하게 된 그런 참담하고도 안타까운 사건이 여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우리가 지난 학기에 배웠고요. 그리고 우리가 조금 전에 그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그 열왕기상 십일 장의 내용을 우리가 이야기하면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다윗 언약의 내용 핵심이 뭐였습니까? 다윗의 나라는 영원하다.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을 완성하고야 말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 약속, 약속 하셨잖아요. 근데 이게 웬 말입니까?
다윗의 나라가 멸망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다윗의 나라는요, 사실상 제대로 회복을 그 다음에 못합니다. 그렇죠? 포로기, 포로기에 의해서 이제 다시 돌아오더라도 정치적인 권력으로서 이렇게 흥왕한 그런 나라는 되지 못하고, 결국 신약시대에 가게 되면 주후 칠십 년에 로마 제국에 의해서 나라가 완전히 이제 없어지게 되고 말지 않습니까? 도대체 우리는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해석해야 된단 말입니까? 결국은 다윗의 후손으로 모든 것을 성취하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모든 것을 이루어 내시는 거죠. 육신으로만 다윗의 후손, 혈통으로만 다윗의 후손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 모든 약속을 이루시게 되는 것이고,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의 성취를 향해서 지금 인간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가 더 확장돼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이번 학기에 이제 다루고 있는 거지요. 그런 관점에서 이십오 장 이야기를 보자면요, 우리가 한 가지 사실에 주목해서 봐야 할 필요가 생겨납니다. 바로 열왕기하 이십오 장의 맨 마지막 구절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나라가 멸망을 했어요. 오백팔십육 년에요. 근데 열왕기하의 맨 마지막 장인 이십오 장의 맨 마지막 부분이 굉장히 특별하게 한 왕에 대한 이야기를 거기 첨언해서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여호야긴이라는 유다 왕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 여호야긴이라는 왕이요, 주전 오백구십칠 년에 바벨론의 침공, 그러니까 멸망하기 십수년 전이죠. 이미 붙잡혀가지고요, 바벨론에 가서 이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포로 생활 하다가 오백팔십육 년에 나라가 멸망했다는 소식을 이제 들었겠지요. 그리고 오백육십 년 정도 됐을 때, 그러니까 감옥에 들어간 지 삼십칠 년 정도 지나게 됐을 때요, 이 바벨론 제국의 왕이 바뀌면서요, 이 여호야긴을 옥에서 석방을 하고 그의 지위를 왕의 지위처럼 높이고요. 그리고 그에게 먹을 것과 쓸 것을 왕처럼 대우해서 잘 공급해 주었다. 소위 여호야긴 석방 사건이 열왕기하의 맨 마지막 에피소드로 기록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 무슨 뜻일까요? 그냥 왕 하나가 그냥 감옥에서 이제 풀려나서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냥 조금 나아졌다, 뭐 이런 정도 얘기 아니죠. 아니죠. 그렇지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 열왕기상 십일 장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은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며 오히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 드러나고 하나님의 약속이 더 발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되어 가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계속 보여준다. 이게 우리가 지금 구약성경을 쭉 봐나가는 큰 흐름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제가 이제 말이 되게 많았는데요. 여러분, 이 이십오 장의 핵심 포인트는요, 하나님께서 다윗 언약을 기억하고 계시며, 그러니까 다윗 언약은 실패한 것이 아니며 하나님은 다윗 언약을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그런 사실을 강력히 암시해주고 있는 거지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칠십 년 후에 포로기간, 포로기간이 칠십 년인데 칠십 년이 끝나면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예언을 했거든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그게 이제 오백삼십육 년인데요. 그때 될, 지금 석방 사건은 오백육십 년이니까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그렇지만 이 포로기의 한 중간 시점에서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에게 뚜렷하게 선명하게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다 버린 것이 아니며 나는 약속을 다 잊은 것이 아니고 나는 약속의 하나님, 신실한 하나님으로 너희와 함께 있으며 하나님의 회복의 때는 반드시 오게 된다는 사실을 여호야긴 석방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적용을 해보자면요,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을 기억하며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포기하지 말자는 것이지요. 회복의 시간은 반드시 옵니다. 회복의 시간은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우리 학생들에게, 다음 세대의 영혼들에게 꼭꼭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성경 공부 내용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여기까지 이 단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